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BJ 김태호입니다. 오늘 한번 해볼 게임은 스페셜 솔저. 제가 많이 키워놨는데 방송을 찍으려고 했어요. 네, 옛날부터 방송을 못 찍을 것 같아서 친구도 많이 했는데 친구도 많이 신청했고, 다음 저는 약간 캐릭터를 진짜 돈이 약간 없어요. 그래서 못 샀는데 지금 바로 할까? 아, 미안. 네, 이맵 좋아합니다. 그리고 저는 나갈래. 그리고 저는 상사 유봉이기 때문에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에요. 야, 4대1이야. 이거 지면 망신이야. 제가 목이 셨어요. 말하다가 중간, 나 자동이었는데? 이거네요, 제가 하던 거. 목이 셨으니까 중간에 말할 때 여러분이 불편한 점이 있어도 좀 봐주세요. 목이 쉬었어. 아! 잠깐만. 어떻게 된 거지? 뭐, 어떻게 된 거야? 방금 앞에 있는 분이 날 죽였나? 아니, 근데 좀 우리 팀인데? 아, 저기 있다. 다리로 공격하도록 하죠. 딴 사람이 죽였네요. 저는 자동이기 때문에 뭐 연사 샷건을 그냥 죽이려고, 씨. 얘네 여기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임마. 죽였어요. 제가 상사 유봉이라서 여기서 두 번째로 잘해요. 야, 저분 재밌겠다, 저거. 나도 해야지. 좀 따라해볼게요. 퇴장? 퇴장? 이렇게 짜증날 경우 퇴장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거는 아마 옛날에도 해봤는데 퇴장할 경우에는 그거 될걸요? 1분 동안 못 들어와요.
그래서 <clears throat> 투자 안 하시는 게 좋아요. 44초 남았네요. 야호. 이동안 뭐하지? 뭐 할까요, 여러분? 싸우지마, 싸우지마! 싸우지 말라고, 엄마. 야, 야, 쏘지 마라. 야, 야. 버튼 킬게요. 죽을라고, 씨. 아이고. 야, 씨. 죽을래? 이겼다. 제발 이제 사람들이 안 나가기를 바라면서 하도록 하죠. 아, 지금 이 상황은 옹 들어가면 안 돼. 근데 이제 4대4 갑니다. 4대4. 그렇게 잘하면 템은 안 사도록 할게요. 깜짝이야. 아! 죽이고 죽었네요. 그러고 보니까 자동을 안 켰네. 아, 자동 플레이 갑니다. 자동이랑 자동이 아닌 차이는, 자동은 그냥 이 빨간색 점을 상대한테 갖다 대기만 해도 쏴지는데, 자동이 아닐 경우 그렇게 안 됩니다. 아씨, 짜증나네. 나의 클래스를 보여줘야지. 행님의 클래스를. 저도 나름 2명 죽였네요. 오고오고오고. 와, 피 1 남았어. 와. 다 클라, 다 클라. 오, 같이 죽음, 같이 죽음. 같이 죽음. 아! 피가 1 남아서 죽을 상황이었는데 죽여줬네요.
아, 3번 죽고 3명 죽였네요. 닉네임 뭐야? 나한테 쏜 것 같은데. 아! 야, 앞에서 수류탄 맞고 사망했어. 쩌로. <clears throat> 와, 진짜. 이 사람이 앞에서 닉네임 보자. 야, 이 사람 럭키인데 unlucky야. 이 사람 닉네임이 럭키거든요? 나 앞에 수류탄 있었어. 럭키가 아니네. 그리고 이분이랑 나랑 계급도 똑같네요. 야, 럭키. 야, unlucky. 야, unlucky. 일로 와, 엄마. 일로 와. 아! Unlucky, 야! 김태우 딸피래. 제 이름이 김태우거든요. 진짜. 저기 팀 보고 싶다. 스나이퍼 써볼까요? 이거 이번에 나온 스나이퍼 있는데. 이거는 버튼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아, 근데 여기서 스나이퍼 안 좋은데. 스나 간다. 내가 스나는 좋지. 나 스나는 그나마 잘한다. 갑자기 자신이 없어졌어. 갑자기 연사 샷건만 쓰고 싶다. 죽였어요? 어, 깜짝이야. 아, 옆치기. 짜증나네. 자동으로 할게요. 자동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상대께 뭐죠? 딱 이렇게 동그라미가 있는데 그게 지나면 딱 발사돼요. 아! 저 연사 샷건만 들고 합니다. 짜증나게 하시네, 이분들. 아! 죄송합니다. 짜증나네.
야! 잠깐만. 버튼으로 할게요, 그냥. 버튼은, 이렇게, 뭐 죽은 거야. 나 안 죽은 줄 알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죽냐? 뭐 깜짝이야, 씨. 여자 자식이. 봐, 봐. 뭐야? 어? 오진다? 뭐야? 점프하려고 그랬는데 죽였네요, 옆에서. 짜증나네. 다음번에 제가 스나이퍼를 안 하겠습니다. 어차피 스나이퍼 두 개 있었는데 그 두 개 조합하려고 그랬어요. 이겼네요. 뭐 항상 이기는데 뭐. 친구가 하고 있나? 와, 오늘 완전 개빡치네. 보죠, 보죠. 얼마나 잘하는지 보죠. 저한테 맨날 뜨자면서. 이거 끝나고 쟤한테 전화할게요. 전화번호도 있어요, 쟤. 방송에다. 죽었어요. 와, 오늘 개빡치네. 빡치. 아, 스나이퍼. 아, 냄새나네요. 역시. 석진이에요, 석진이. 대장했죠, 얘. 야, 전화해보죠. 로비로 이동하죠. 이 친구가. 석진씨! 석진아! 내가 너 하는 거 봤는데, 내가 지금 방송을 찍고 있어. 맞짱 뜰래? 맞짱 뜰래? 아이, 끊어버렸네. 네, 그럼 다음 편으로 가죠. 뿅.